네, 안녕하세요. 마이옥션 관리이사 이재성입니다. 오늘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임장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임장조사 전에는 어떤 부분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임장조사가 나간 다음에는 어떤 부분을 해야 되는 부분인지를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제 지금까지 왕초보 경매 이렇게 진행하면서 매각물건 명세서, 뭐 현황조사서 이런 것들, 감정평가 보는 뭐 이런 거 배우셨기 때문에 이제는 임장조사를 실질적으로 이제 나가셔서 이제 보는 방법에 대한 거는 잘 익히셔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서류만 봤다라고 하면 이 다음서부터가 정말 또 중요한 부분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한번 이제 고객님들이 잘 집중해서 보셔서 순서를 한번 잘 정하셔서 임장조사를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먼저 화면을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임장조사 전에 어떤 부분들을 조사해야 되냐라는 부분이 이제 나와 있고요. 제가 이제 좀 보기 편하게 1, 2, 3, 4, 5 이렇게 순서대로 적어놨으니까요. 임장조사 현장을 나가기 전에 어느 정도는 분석을 해야겠죠. 이게 분석이 어느 정도 돼야 그 다음에 해야 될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현장에서 모든 걸 파악한다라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무조건 임장조사 전에, 임장조사 나가기 전에 어느 정도는 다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임장조사 전에 해야 될 부분들, 먼저 이제 내가 입찰을 보는 물건 정보를 파악을 해야겠죠. 그래서 부동산 앱 같은 거 보시고, 아니면은 PC로 부동산 뭐 이런 정보가 나와 있는 걸 들어가셔서 뭐 부동산 포털 사이트 뭐 이런 것들을 들어가서 여기가 주변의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주변 시세, 입지 조건, 뭐 병원이라든가 학교, 뭐 도로 이런 것들의 편의시설들은 어떻게 인근에 분포가 돼 있는지 이런 부분은 미리 여기에 입지 조건은 파악을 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두 번째는 재개발, 재건축, 개발 정보를 조회한다. 이런 부분은 이제 조회를 해서 거기에 대한 개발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구청이나 시청에 들어가서 거기에 이제 정보, 뭐 개발 정보라든가 재건축 정보라든가 재개발 정보라든가 이런 공시돼 있는 거를 저희도 다 확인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다 전체를 확인을 미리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미리 알고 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공법상 규제사항이라든가 제한사항은 꼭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가 계획관리지역인지 아니면 뭐 농림지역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지역지구 등에 대한 부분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에 이제 개발 계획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토지이용계획원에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지구단위 계획구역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뭐 지구단위 계획구역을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뭐하고요. 나중에 다시 할 건데, 먼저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있는지, 높이 제한이 있는지, 고도 제한이 있는지 이런 여러 가지 각종 규제사항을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보면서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토지이용계획 확인원도 이제 좀 어렵다라고 하시면 제가 나중에 따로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보면서 제가 한번 설명하는 시간을 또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등기부 등본을 다시 한번 저희는 띱니다. 그리고 고객님들도 내가 들어가는 입찰 물건을 법원 이제 열람할 수가 있거든요. 법원 대법원 정보 등기소 들어가시면 거기서 이제 등기를 떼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나와 있는 부분의 등기도 있지만 다시 한번 어떤 부분들의 변동 여부는 있는지, 특이점은 있는지, 등기부에 다른 것들이 추가된 것들은 있는지를 좀 파악을 좀 하시고 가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또 이런 걸 찾다가 또 취하되는 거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찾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꼭 이 등기부 등본은 내가 나가기 전에 한번 열람을 해서 나가시는 것도 좋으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축물 대장을 떼어서 먼저 여기에 제일 중요한 부분, 위반 건축물이 있는지를 한번 꼭 보셔야 됩니다. 민원 24 들어가시면 건축물 대장을 무료로 열람이 가능하거든요. 민원 24 들어가서 꼭 여기에 위반 건축물은 있는지, 건축물은 어떤 구성으로 돼 있는지, 또 경매 정보가 나와 있는 게 이 면적이 이거와 건축물 대장과 동일한지, 현재 이용사항은 어떻게 돼 있는지, 건축물 대장에서는 고시원이라 돼 있는데 여기는 또 실제로는 다른 주택으로 쓰고 있는 건 아닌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미리 사전에 건축물 대장을 띄어서 확인을 꼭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제가 꼭 중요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위반 건축물은 노란 걸로 위반 건축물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들어가시면 노란색이 무조건 딱 껴있다. 그러면 위반 건축물이 적발된 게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거를 미리 가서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현장에 가서 위반 건축물은 또 어떤 지금 현재도 아직까지 존재하는지 없어졌는지 이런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죠. 그래서 아무튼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관리실에 전화해서 관리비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또 전화로 만약에 안 알려주면 또 현장에 가서 알아봐야겠지만 아무튼 전화로 많이 알려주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그리고 또 공장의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공장이나 이 좀 큰 물건 같은 경우는 미리 채권자와 통화를 합니다. 이게 왜 채권자와 통화하는지를 좀 나중에 좀 자세히 설명드리면 좋은데요. 이 부분은 이렇게 이해하세요. 채권자들이 어떤 물건, 공장 같은 경우는 경비를 세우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채권자가 경비를 세우는 거예요. 그게 어떤 경우냐면 이제 뭐 공장 저당 목록이 있다라든가. 근데 좀 어려우시죠? 이제 공장을 대출해 줄 때 공장뿐만이 아니고 그 안에 기계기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이 합쳐서 대출을 실행해 준 겁니다. 이런 경우는 기계기구를 사실 채무자라든가 아니면 이런 소유자분이 팔아먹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채권자가 경비를 세웁니다. 그러면은 경비를 세운다라는 것 자체가 저희가 나중에 그 물건을 현장 갔을 때 상당히 유리한 부분들이 있어요. 경비가 그 안에서 이제 어떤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또 소유주는 오는지, 또 여기가 실제로 운영이 되는지, 어떤 부분을 쓰는지를 경비가 또 다 얘기해 줍니다. 안에는 어떻게 돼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를 다 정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채권자, 여기 보시다시피 채권자랑 통화해서 공장 내부 체크도 또 가능한지 이런 것들에 대한 걸 미리 잡고, 저희 같은 경우는 약속 시간까지 잡아요.
경비 연락처를 받아서 저희가 10시쯤 도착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뭐 12시쯤 도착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경비가 외부에 나가 있어서 다시 그때 들어와서 우리랑 같이 협조해서 볼 수 있도록, 그게 또 채권자한테도 좋고 채무자한테도 좋겠죠. 그래서 아무튼 이런 부분에 대한 체크를 미리 나가기 전에는 꼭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공장 같은 거 이런 거 같은데 허탕 치시면 안 되니까 꼭 이런 부분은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하다 보니까 채권자 그러면 전화번호는 어떻게 아나요 있는데, 이제 전자공시 시스템이라는 데 들어가서 채권자를 치면 거기 연락처들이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제가 나중에 따로 쇼츠라든가 이런 걸로 채권자 조회하는 방법 제가 한번 쇼츠 찍겠습니다. 아무튼 그 다음에 이제 물건 중에 이거는 나중에 저희가 얘기할 건데, 대항력 있는 물건, 또 유치권이 써 있는 물건, 이런 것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에 대한 거는 나중에 이제 교육을 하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배우겠지만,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물건이 있으면 채권자와 먼저 연락을 하려고 하시는 게 먼저 기본적으로 원칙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게 대항력이 있는 사람, 전에도 얘기했지만 대항력 낙찰자한테 대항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경우가 실제로 정말로 실제 존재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저희도 서류로 보지만 제일 중요한 거 채권자도 잘 압니다. 채권자들도 은행이나 이런 데들은 유동화회사들은 돈을 받기 위한, 많이 받기 위해서라도 본인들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가짜로 파악하고 있다, 아니면 이 부분은 우리가 소송을 할 예정이다. 유치권 같은 경우도 유치권 부존재 소송을 해서 확정을 지은 다음에 또 진행을 다시 나중에 진행 결정을 받으면 진행을 할 예정이다. 이렇게 정보에 대한 부분은 무조건 채권자랑 또 이런 특수물건들은 또 꼭 연대해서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유치권이 있는지, 또 대항력이 있는 사람도 무상거주 확인서라고 해서 나는 여기 돈 없이 살고 있어요 라는 걸 제출이 된 건지, 그렇다라고 하면 대항력이 있어도 문제가 없으시겠죠. 이런 것들에 대한 서류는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꼭 채권자와 최대한 접촉을 해서 알 수 있는 정보를 알아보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농지 같은 거나 이런 토지 같은 경우 중에서 농지 같은 경우는 뭐 농지법에 의해서 농취득 자격증명원이라는 걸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요. 나중에 낙찰을 받으면 낙찰 받고 나서 법원에서 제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발급 여부도 가능한지도 꼭 미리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나중에 낙찰 받았더니 농취득 자격증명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어떤 것 사유 때문에 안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큰 예로는 그 농지가에서 농지를 불법 점용해서 쓰다 보니까 소유 전 소유주가 이제 채무자가 이 불법으로 점용해서 쓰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검찰에 고발을 한 사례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농취증 자체가 아예 발급 자체가 원상복구건 뭐건 안 해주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특수한 경우들, 그러니까 농취증을 발급을 안 해줄 가능성이 있는 부분을 사전에 미리 있는가를, 그리고 아니면 구청, 시청, 읍사무소 이런 데들이 미리 이거를 파악하고 관공서가 파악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 때문에도 농취증 발급 여부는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부분을 기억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먼저 이 6가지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 이제 미리 임장조사 나가기 전에 어떤 부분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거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이거는 꼭 임장조사 가기 전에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임장조사를 수행하셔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임장조사 나가서 해야 되는 업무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정말 중요하죠. 경매하시는 분들이 서류만 보다 보면은 다 얘기를 해요. 현장 나가고 싶다. 빨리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보고 싶다. 이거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현장 나가서 최대한 많이 안 움직이고 여러 건을 보기 위해선 디테일하고 내가 해야 되는 걸 정확히 잡아야 되거든요. 현장에 나가서 어떤 부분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건 조금 많습니다. 그래도 다 적어 놓으시고 요거대로 수행하시면 아마 크게는 문제는 없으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경매 용지를 이제 현장 나갈 때 꼭 경매 용지를 들고 나가시죠. 출력을 해서 들고 나가신 다음에 동사무소에 방문을 해서 이제 여기에 전입이 누가 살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동사무소 가서 경매 용지나 경매정보 용지를 주면 동사무소에서 이제 여기에 전입세대 열람을 열람해 줍니다. 띄면 그게 뭐 300원인가 얼마 주셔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면 거기서 이제 띄워주면 그거를 보고 전입이 경매에서 조사한 대로 그대로 있는지 바뀐 건 아닌지 또 빠졌는지 이런 부분 조사를 해야겠죠. 그게 왜 그러냐면 실제로 경매 현황 조사할 때는 사람이 있었는데 실제로 임차인 같은 경우나 소유주가 이거 경매되니까 그냥 딴 데 알아보고 이사 가야겠다 해서 이사 가서 전입을 빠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실제 있는지 아니면 이게 전입은 없는데 또 다른 사람이 점유하고 있는 경우 이런 것들이 좀 골치 아픈 경우들도 있는데 이제 이런 경우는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기 위해서는 경매 용지를 가지고 꼭 가서 전입세대 열람에서 지금 현재 전입돼 있는 사람이 누군지를 꼭 열람해 보셔야 된다. 이거는 동사무소 가서 띄시면 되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부분이 먼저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주택 같은 경우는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보시고요. 두 번째, 이제 점유나 임차인을 확인하여 명도 부분의 진행을 예상한다. 전기수도 계량기와 우편물을 확인하고 사진을 찍고 실제 점유 여부를 확인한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희가 점유자를 꼭 확인해야 돼요. 이게 실제로 현장에 갔으니까. 근데 현장에 가서 점유자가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겠죠. 여러 가지 그 현장을 가다 보면. 그리고 우편이 쌓여 있는데 우편이 막 30개, 40개씩 막 그 안에 우편함에 너무 많이 쌓여 있어서 막 밖에 막 전원주택도 막 밖에 막 쌓여 있어서 막 넘쳐 흘러. 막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사람이 또 안 사는 것들도 되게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부, 사람이 안 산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나 컨설턴트들은 바로 전기 확인을 하겠죠. 전기는 끊겼는지 아니면 전기는 돌아가는지 사람은 살고 있는지 기본 전기만 돌아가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서 여기에 실제로 사람이 살고 있는지 안 살고 있을 수도 있겠죠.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렇게 쌓여 있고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차후에 또 명도 집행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관리실 가서 이사 나간 기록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내가 무조건 이 집은 강제 집행을 해야 된다 이러면 또 비용을 빼놓으셔야겠죠. 이런 부분에 대한 확인을 다 예상 비용을 다 디테일하게 잡으셔야 돼요. 제가 왜 그러냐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막 10만 원, 50만 원 차이로도 막 왔다 갔다 떨어졌다가 붙었다 막 이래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디테일하게 조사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점유하고 있는지 강제 집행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알기 위해서 실제로 사람이 살고 있는가, 누구 살고 있는가, 임차인이 살고 있는가, 임차인이 배당받으니까 또 명도 쉽겠다 이런 예상도 할 수 있죠. 아무튼 소유주가 살고 있는가, 아니면 여기에 사람이 살고 있지 않는가, 우편물이 이렇게 쌓여 있다라고 하면 전기도 확인해서 전기가 안 들어가니까 이사 갔을 수 있겠다, 아, 관리실 가서 이따 물어봐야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무튼 이런 점유 확인은 꼭 하셔야 된다. 현장에 나가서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파트의 경우 아까 지금 말씀하신 건 연장입니다. 관리실에 방문해서 이런 부분을 확인하면 관리비를 확인해서 연체된 건 얼마인가 전화로도 확인을 했지만 한 번 더 확인하고, 또 해당 평형 때 평균 관리비, 그리고 요새는 개인정보 때문에 또 얘기해 주신 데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튼 평형 관리비는 평균적으로 얼마가 나오는지 이런 거 꼭 체크해야겠죠. 그리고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걸 관리실에서 이사 나가는지 이런 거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건을 봤으면 이제 주변 공인중개사를 어떤 물건이건 방문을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 시세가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지, 이런 경매 전에 매물은 내놓았는지 이 근처에 가면 그런 것들도 전부 다 알 수 있겠죠. 그러면 그 중개소에서 좀 많은 정보를 또 알고 있는 데들도 있고, 또 친절히 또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가 전에 저희한테 경매 나오기 전에 내놨었는데 여기는 올수리를 해야 됩니다. 너무 다 노후됐습니다. 여기는 확장까지 다 돼 있습니다. 올수리가 돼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정보들도 받고 또 시세적인 부분도 받고 이런 부분들을 인근 공인중개사를 다니면서 또 탐문조사를 좀 해야 됩니다. 형성 부분 이런 거를 미리 임장조사 전에 확인을 하지만 그래도 현장에서 하시는 분들은 또 어떻게 보고 있는지, 매물 나온 건 얼마 정도의 매매를 내놨는지, 또 파는 물건은 또 얼마 정도가 형성되어 있는지도 꼭 확인하셔라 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하철의 중요시설을 끝나면 아무튼 지하철 중요시설이나 이런 부분들, 거기에 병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확인을 꼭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꼭 거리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차나 걸어서 꼭 이 내가 들어가는 물건과 거리를 한번 재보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나중에 이제 투자를 하고 어떤 부분 할 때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수요가 많겠다. 여기는 역세권이니까 거리가 역에서 한 2분뿐이 안 걸리네. 뭐 이런 부분이면 또 수요가 많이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파악을 하기 위해서 꼭 그런 부분들을 체크 확인하셔야 된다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토지 같은 경우는 현장을 나가시면 꼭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경계 침탈 부분을 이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게 경계 침탈이 뭐냐? 경계 침탈은 이게 내게 넘어간 거예요. 남의 땅에. 아니면 남의 땅에서 내 땅으로 넘어온 거예요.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고 있으셔야 돼요. 이게 경계 침탈이라고 하는 건데 이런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아냐? 사실 감정평가서에서 나와 있지만 그것도 잘못 나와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서 저희가 소송이라든가 이런 경계 침탈 문제 때문에 많이 합니다.
그런 거를 최소한의 임장할 때 줄이기 위해선 국토정보 앱이라는 거를 가지고 가셔서 국토정보 앱을 열고 내 위치에 대한 걸 나라에서 운영하는 앱이에요. 위치를 이렇게 누르면 내 위치가 서 있는 데들이 어느 정도는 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넘어갔는지 안 넘어갔는지, 내 건물이 남의 땅으로 침탈한 건 없는지 이런 부분들, 남의 건물이 나한테 넘어온 게 있는지 이런 것들은 내가 또 그 사람을 상대로 또 소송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내 땅에 넘어왔으니 지료를 청구한다든지 아니면 거기를 잘라야 된다든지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런 부분은 현장을 나가서 국토정보 앱을 열어서 꼭 확인하셔라. 어느 정도는 그래도 정확한 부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내가 서 있는 위치를 확인해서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는 꼭 확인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맹지 여부도 꼭 확인을 하십시오. 맹지라는 건 길이 없는 겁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맹지. 길이 없는 땅입니다. 그럼 건축을 못 짓죠. 그럼 땅값이 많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내 땅은 맹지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 꼭 앱을 열어서 확인을 꼭 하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장의 경우에는 진입도로 정말 중요합니다. 공장 같은 경우가 왜 중요하냐? 저희가 매각 불허가 예전에 한 사례 같은 경우도 어떻게 매각 불허가를 받았지만 어려운 부분이지만 저희가 어떤 사유를 찾아서 매각 불허가 사건이 그게 뭐냐면 공장 사장님이 와서 아유 큰일 났습니다. 공장을 친구랑 낙찰을 받았는데 경매 잘못 받았어요. 그 왜요? 왜 잘못 받았어요? 했더니 정상적으로 잘 받으셨는데 했더니 우리는 15m짜리 탑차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공장 진입도로가 탑차가 못 들어가요. 막 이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사전에 진입도로라든가 아니면 진입도로는 남의 땅인지 아니면 내가 어떤 업을 하고 있는데 제조업을 하고 있는데 이건 들어갈 수 있는지 아니면 내가 임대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길은 진입로는 크면 좋겠죠. 왜냐하면 업종이 어떤 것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진입도로가 크다라고 하면 큰 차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사전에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차가 꺾이고 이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아무튼 또 이 진입도로가 남의 땅이라 또 문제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뭐 지로를 청구한다라든지 뭐 이런 부분, 또 건축을 하려고 했더니 그 사람한테 또 동의서를 첨부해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꼭 진입도로 부분이 경매에 안 나왔어도 꼭 확인을 해서 이게 시유지인지 아니면 뭐 도로로는 허가가 돼 사도로라도 허가는 돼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하셔야 된다. 현장 나가서 또 앱을 또 열으시고 이걸 필지를 보시면서 이런 것도 확인을 하셔야 된다. 그 사전에 조사가 되면 더 좋고요. 아무튼 현장에 나가서 진입도로는 어떻게 돼 있는지, 넓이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꼭 확인을 하셔라. 넓이는 뭐 7m구나, 넓이는 10m구나 이렇게 해서 크면 클수록 아무튼 어떤 업종에 차가 들어와도 들어올 수 있겠죠. 그리고 꺾는 부분들 뭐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돼요. 어떤 데는 이제 언덕으로 저희 보면 언덕이 돼서 5톤 차도 못 꺾는데 이런 데 공장이 있는 것들도 있어요. 이런 거 정말 임대내기 어렵거든요. 투자를 하시다 이런 건 많이 유찰되셔야겠죠. 아무튼 이런 것들을 보려면 꼭 진입도로를 꼭 확인하시는 거 중요하다. 공장 하시는 분들이나 공장 투자하시는 분들은 꼭 들으십시오. 이제 건축 가능한 용도의 경우, 그러니까 우리가 토지이용 계획 확인은 임장 전에 조사한다 그랬죠. 여기 땅에 갔더니 시의 쪽으로 용적이 많이 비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적이라는 게 건물 지을 수 있는 것들이 건폐라고 용적률이 막 남아도는 거야. 그러니까 그 땅에다가 더 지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있고, 아니면 그냥 땅인데 건물을 지을 수 있는지 여부 부분도 확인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지을 수 있는지 여부를 또 관계청에 가서 다른 제한 사항은 있는지 확인하고, 또 그 시청이나 이런 구청에 가시면 또 그 앞에 설계 사무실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땅을 매입하려고 하는데 건축 설계가 가능한지 아니면 토목 설계가 가능한지 이런 것들 물어보시면은 정말 좋겠죠. 그러면은 친절히 대부분 많이 얘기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런 건축을 지을 수 있는지 어떤 부분인지도 초보자분들도 꼭 확인을 하시라 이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제 현장을 갔는데 이제 토목공사가 이루어진 토지 같은 경우들도 있어요. 공장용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토목공사가 이루어진 거예요. 토목공사라는 거는 뭐 바닥공사가 이루어졌다라든가 아니면 이게 임야였는데 거기를 다 쳐갖고 이게 평평하게 다 공사가 돼 있다라든지 아니면 거기에 밑에 기반시설 막 시멘트라든가 이런 걸로 또 깔아놔서 건축물이 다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또 경매에 포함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또 그런 것들이 빠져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공사가 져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은 여기를 누가 설계했는지 어떤 부분을 알아내서 어떻게든 알아내서 방문해야 돼요. 보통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시나 지자체에서 이제 이거를 경매로 낙찰받아 소유권 이전하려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설계 사무실은 좀 알 수 있는지 이런 거 좀 부탁을 드리면 좀 알려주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부분은 여기에 어떤 부분에서 이 근방에서 설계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거 알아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어떤 부분으로 누가 관청에서 토목 설계를 했는지, 그래서 내가 인계할 수 있는지, 어디까지 허가가 됐는지 이런 것들은 시 지자체랑 꼭 현장에 가서 구청이나 이런 시청을 확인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나중에 차후에 저희가 조만간에 이런 것들을 분석하는 영상을 또 올릴 테니까요. 좀 기다려 주시면 여기 이분들은 이렇게 조사를 하는구나 이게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건물 같은 경우 빌딩이나 건물 뭐 이런 것들 다 하고 이런 것들 가시면 꼭 건물의 균열, 방수 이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건물 가서도 막 벽에 금이가 있어요. 막 금이 쭉쭉쭉 가 있어요. 이건 그냥 거의 제가 말씀드리면 100% 이제 비 오면 물 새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다 방수공사하고 나중에 하셔야 되는 거예요. 벽면에서도 막 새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수리비라든가 이런 거, 뭐 또 옥상에 꼭 올라가 보는 이유가 옥상에 저 인간은 왜 올라가 이러죠. 이런 건물 빌딩들 옥상에 올라가야 돼. 이게 방수공사는 됐는지, 에폭시는 깔아져 있는지, 어떤 부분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서 건물의 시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해봐야 돼. 왜냐하면 낙찰을 받으면 그거 다 수리하셔야 되니까 이런 리스크적인 부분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요거는 좀 나간 부분인데 좀 어려운 부분인데요. 이거 나중에 교육을 제가 드릴 겁니다. 유치권자가 있는 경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사건 중에 유치권 이렇게 써 있는 거 있잖아요. 유치권 그냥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공사대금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아, 공사대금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신고한 게 있는 사건들이 있겠죠. 아니면 갔더니 어떤 사람이 플랜카드 걸어놓고 유치권자입니다. 자, 유치권자입니다. 못 나갑니다. 이런 경우들도 있겠죠. 이런 부분에 있는 경우에는 뭐 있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 점유를 하고 있는지 꼭 확인하고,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 뭐 간접점유, 뭐 CCTV라든가 이런 것들로 점유는 간접점유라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하셔라. 지금은 이제 초보시니까요. 먼저 이런 건 나중에 공부를 하시지만 아무튼 그런 것들이 있으면 그래도 공부 겸 CCTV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세요. 그리고 실제로 점유하고 있는지 뭐 분쟁 가능성을 예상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교육을 따로 또 하겠습니다. 유치권 관련은. 그리고 또 채권자가 경비를 세웠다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채권자랑 꼭 연락을 해본다고 했죠. 이렇게 채권자가 공장저당 목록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서 경비를 세웠다라고 하면 채권자나 경비한테 문의해서 공장 실내외 볼 수 있습니까? 라고 해서 문 열어주고 따주고 열어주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인 거를 모든 거를 또 사진도 저희 같은 경우는 찍고, 안에서 폐기물이 있으면 이 폐기물은 얼마 정도 폐기물 처리 비용 들어가고 이런 것도 견적을 내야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다 경비랑 얘기해서 또 확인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하셔야 차후에 임장조사 나가서 최소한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꼭 하셔야 되는 거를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 조금 임장조사 나가서 해야 될 게 조금 있으시죠. 근데 막상 나가보시면 이제 체크해서 내가 아파트 나간다 그러면 아파트 거에서 꼭 체크할 거 체크하시고요. 단독주택 토지 나간다라고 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중요한 부분, 경계 침탈 여부가 내 땅이 남의 땅에 넘어갔는다, 남의 땅이 내 땅에 넘어왔는지 뭐 이런 부분들 확인하고, 또 여기에는 건축을 지을 수 있니, 또 어떤 문제점인지 이런 것들 관할 구청이라든가 시청에 들어가서 꼭 확인을 하셔라. 이런 부분 중요한 부분 말씀을 드렸고요. 이 안에 또 뭐 공장 채권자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안에 점유를 하고 있으면 채권자분하고 얘기해서 그 안도 보고 안에 어떤 게 있는지 또 폐기물 얼마 있는지 이런 것도 중요하다 제가 말씀을 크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임장조사 했으면 이제 입찰을 보셔야겠죠. 초보자분들이 입찰을 보셔야 되기 때문에 입찰표 작성할 때 유의사항이라든가 어떤 거는 실수하면 안 된다라는 부분, 그리고 어떻게 낙찰이 이루어지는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서 하는 시간을 마련할 테니까요. 다음 시간도 꼭 구독 좀 해주시고요. 부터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관리사 이재성입니다.